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 바이오에피스 유방암 복제약 에스비 쓰리 WHO 인증 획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삼성 바이오에피스 유방암 복제약 에스비 쓰리 WHO 인증 획득. 지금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유럽에서 판매하는 그 에스비 쓰리에 대해서 지금 그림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유럽에서는 온트루잔트라는 이름으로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다 라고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삼성 바이오에피스가 또 하나의 쾌거를 일으, 일으, 일으켰는데요. 유방암 바이오시밀러 에스비 쓰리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사전적격성 평가 피큐를 통과했다라는 겁니다. 이는 저개발 국가에 보급돼서 높은 치료 비용으로 혜택을 받지 못한 유방암 환자들의 생존율을 높이는 데 기여할 전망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히 에스비 쓰리의 WHO 인증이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트라스주루맙 성분으로 활용한 복제약으로서 WHO 사전 적격성 평가 인증을 받은 것은 에스비 쓰리가 이번에 최초라는 거죠. 특히 에스비 쓰리는 바이오시밀러, 말하자면 복제약이기 때문에 단가가 저렴해지기 때문에 더욱더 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에스비 쓰리가 품질 및 효능 그리고 안정성 측면에서 더블유에이치오의 기준을 충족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엔 기구들이 해당 백신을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에 따라서 질병 위험 국가에 공급할 수 있다. 말하자면 이렇게 함으로써 그 더블유에이치오의 인증을 받음으로써 음, 그 유엔 산하기구 그리고 모든 전 세계적으로 이 복제약을 이용할 수 있는 커다란 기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스비 쓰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국적 제약사 로슈가 제조 판매하는 오리지널인 허셉틴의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입니다. 이 복제약은 허셉틴보다 저렴하면서도 효능은 비슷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는데요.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조사 결과 에스비 쓰리를 맞은 환자의 일 년간 무사건 생존율이 구십육 점 칠 퍼센트로 허셉틴의 구십사 점 삼 퍼센트와 차이가 적고 오히려 성능이 더 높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생존율은 에스비 쓰리가 백 퍼센트, 허셉틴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라고 돼서 지금 허셉틴보다 그 성능은 조금 더 향상된 기능, 그리고 아주 향상됐다라고 말은 하지 못하지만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그 삼성 바이오 에피스에서 직접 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지만 그만큼 효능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비 쓰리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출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비 쓰리는 유럽에서는 온트루잔트, 그리고 한국에서는 삼, 아, 삼페넷으로 지금 출시가 되었습니다. 올 일월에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에스비 쓰리 미국 최종 판매 허가를 획득을 해서 지금 미국에 판매를 진행 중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에스비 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의 인증을 받았는데 그 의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지널보다 저렴한 바이오시밀러가 유방암 복제약 에스비 쓰리는 더블유에이치오의 인증으로 인해서 유방암 치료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추어지고 완치율을 높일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세계 유방암의 현황을 한번 보면 전 세계 여성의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의 하나죠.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는 유방암 환자 수가 이천사십 년에는 삼백십만 명이 이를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 그리고 중소득 국가에서 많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이는 국가의, 국가의 환자들이 고비용으로 치료를 받기 어려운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자체 설문조사의 결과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 삼 개국에서 사백십이 명이 일 년 이내에 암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 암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허셉틴을 대신해서 이 에스비 쓰리가 대용으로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저렴한 기-, 어, 약의 효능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에스비 쓰리에 대한 논평을 내고 있는데요. 테드로스 아, 아드하놈 게브레예수스 WHO 사무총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모든 여성들이 효과적으로 저렴한 유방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 에스비 쓰리의 피큐 인증은 전 세계 여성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지금 이것에 대해서 아주 획기적으로 저렴한 비용의 그 가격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통시킬 수 있, 있을 좋은 바이오시밀러가 나왔다 해서 환영의 뜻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삼성 바이오는 지금 그 바이오시밀러 약, 말하자면 복제약을 만들려고 만들어진 회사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삼성바이오가 성장하고, 어, 앞으로 세계적으로, 어, 바이오시밀러에서 세계 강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